짐과의 전쟁, 이제 끝입니다. 코멧 특대형이 해답입니다. 이사나 캠핑 시 쏟아지는 짐들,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. 부피 큰 이불, 계절 용품 보관이 어렵고 여러 짐을 한 번에 옮기느라 허리 아프셨다면 주목해 주십시오. 이제 더 이상 짐과의 전쟁은 없습니다. 코멧 홈 이사 여행 수납가방 특대형이 이 모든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. 무려 180리터의 초대용량으로 더블 이불 두 채는 물론 캠핑 침구류, 주방용품, 계절 옷 등 부피가 큰 어떤 짐이든 넉넉하게 수납 가능합니다. 질기고 단단한 재질과 강화된 손잡이로 무거운 짐도 안정적으로 운반하며 야외 사용 시 비나 습기로부터 내용물을 보호하는 방수 기능까지 갖췄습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효율성이 뛰어나며 양방향 지퍼와 견고한 마감으로 편리함과 내구성을 모두 갖췄습니다. 이사, 캠핑, 계절 용품 보관, 대량 세탁물 운반까지 코멧 특대형 수납가방 하나면 충분합니다. 더 이상 짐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. 코멧 수납가방 특대형으로 깔끔하고 편리한 수납, 운반의 신세계를 경험해 보십시오.